목, 턱, 볼코, 서클 하신 다음에 도포를 하세요. 충분히 목, 가슴, 어깨 충분히 도포하시고 일단 데콜테 가슴 경락 마사지부터 먼저 들어가는 게 좋죠. 쭉 인맥 열어주시고요. 인맥 애과하시면서 담경, 폐경, 위경까지 이렇게 쓸어주시고 그 다음에 쇄골 파기, 쇄골 아래도 파주시고 쇄골 밖도 파주시고 견봉도 돌려주시면서 승모근 엄지로도 앞 쭉 쓸어보면서 이제 얼굴로 들어가기 전에 앞목, 위경, 대장경, 소장경 하면서 담경, 여기까지가 삼 번 동작이에요. 그 다음에 사 번이 턱선 가볍게 쓸 때 염천하고 승장을 잡으시고 가볍게 쓰시고, 제가 이제 빨리 갈게요. 상초 오 번 하초 하시면서 펌핑 갔다가 터미누스 갖다 버리고 쓸어주면서 바이브레이션, 바이브레이션, 바이브레이션 하면서 턱선 강하게 쓸어주기. 이게 칠 번, 칠 번 갖다 버리시고, 팔 번은 입술, 구 번은 볼선, 십 번은 사백 라인 볼 중앙, 십일 번은 눈밑이죠. 눈밑. 그 다음에 십이 번은 눈 두덩이 전체에 지압을 준 상태에서 이, 삼지를 벌려서 동자료혈을 지압 주시고요. 눈썹 라인, 코벽에서부터 눈썹 라인 쓸어주기 하면서 이마 쓰시고요. 이마 쓸면서 눈, 이마 삼 등분 라인 쓸어주시는 게 이제 한 세트로요. 지금 십육 번까지 제가 했고, 자, 십칠 번은 중지와 삼사지, 그러니까 삼사지 사이로 턱선을 쓸어주다가 뒤창에서 스톱, 검지 꺾어주면서 영양 라인 해주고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세 번 정도 해주시면서 턱선에서, 승장에서부터 튕겨서 지압, 혈자리를 튕겨주시는 동작. 그리고 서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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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클 하시면서 타고 내려가요.
감싸주고 타고 내려가고 감싸주고, 여기까지가 이제 이십 번 동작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일 번, 이십이 번 제가 생략했고 서클 해주다가 이마로 올라와서 이십삼 번이 이마 지압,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이 눈 돌기잖아요. 눈 돌아주고 바로 이십오 번으로 연결. 눈밑 쓸어주기, 그 다음에 영양 지압, 이십칠 번 이, 삼지로 코벽 쓸어서 엄지로 눈썹 쓸어주기 동작 해주면서 이마 서클 개굴리기 너클이요. 앞 주면서 팔자도 그려주시고, 아, 이때는 안륜근까지 같이 당겨서 끌어주는 거예요. 눈. 그 다음에 수근 서클 하면서 타고 올라오면서 이십, 아, 삼십삼, 삼십이 번으로 연결이에요. 타고 내려가서 수근 서클 하면서 턱선 개굴리기, 둘, 셋 하면서 다시 얼굴 크게 쓸어주기, 타고 내려가서 반쪽씩 이제 얼굴 리프팅 동작을 할 건데, 이때 얼굴은 옆으로 약간 돌려놓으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내가 할 부위를 돌리세요. 돌려놓으시고 얼굴 전체에 먼저 턱선부터 쓸어요. 쓸어주고 광경근육 다 쓸어주세요. 곡선까지 쓸어주면서 턱선 쓸다가 사십오 도 드르륵 드르륵 끝까지.
예, 지난주에 전화가 꺼져 있으셔갖고.
그러니까 계속 드르륵만 하지 마시고 드르륵 하다가 또 턱선 파주다가
샵을 다음 주까지밖에 안 할 것 같아서요.
쭉
이번 주 아니면, 네, 다, 이번 주나 다음 주
쓸어주기. 마칠 때는 갑자기 툭 끊으지 마시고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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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마무리 천천히 삼 초경 훑어주기 동작으로 마무리하시면 더 좋아요. 네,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배농 동작은 하초부터 하초, 중초, 상초 천천히 가시면서 이때 소지측에 압을 줘서 쭉 타고 내려가 터미누스까지. 앞, 액와, 어깨 감싸서 승모근 잡고 쭉 하시면 끝내시면 돼요.
끝.